주스 할 만큼만 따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익었어요. 제가 전부 다 쫓아 먹었어요. 제대로. 안녕하세요. 늘봄봄입니다. 오늘은 산딸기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산딸기를 두 가지로 만들어 볼 겁니다. 하나는 우유를 넣고 하고, 하나는 물로 넣고 하고, 벌꿀, 우유 그렇게 준비했습니다. 여기에 산딸기를 200g, 그거는 뭐 양을 조금 조절하면 됩니다. 200g 정도 해도 되고, 저희는 딸기가 넉넉하기 때문에 딸기를 조금 많이 넣겠습니다. 자, 얼음 한 군데는 물 100ml, 자, 한 군데는 우유 100ml, 자, 꿀 2스푼. 꿀이 없으면 설탕이나 시럽으로 해도 됩니다. 당도 조절은 각자 취향에 따라서 해도 되고요. 자, 각 2스푼씩 넣습니다. 자, 먼저 물로 한 거부터 돌리겠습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이제 우유로 한 그릇 돌리겠습니다. 자, 다 됐어요. 산딸기 향을 즐기려 하면 우유를 넣지 말고 이렇게 물하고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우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유하고 산딸기하고 곁들여서 이렇게 갈면 됩니다. 자, 한번 부어 볼게요. 자, 요거는 우유로 한 겁니다.
산딸기만 한 겁니다. 딸기는 혈관을 건강하게 해준답니다. 고혈압, 심장병 이런 데도 굉장히 좋대요. 그리고 항암 효과, 면역력 강화, 갱년기 증상도 완화해주고 눈 건강에도 아주 좋답니다. 우리 몸에 옛날부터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죠. 자, 6월 초에 이렇게 산딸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. 6월 중순이 넘어가면 산딸기가 끝나기 때문에 꼭 지금 한번 산딸기 주스를 한번 해 드시기 바랍니다. 늘 봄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